지금 보시는 모델은 GLE 400D 쿠페고요. 외장 컬러는 화이트입니다. 이 모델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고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출고되고요. GLE 53 모델도 있고 GLE 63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인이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도 좋고, 디젤 싫으신 분들은 이제 뭐 53 AMG나 63 SAMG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고 뭐 브라운 시트도 있고 흰색 투톤이거나 아니면 레드 투톤이거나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서 있는 색으로 좀 하시면 되고요. 외장 컬러는 뭐 다이아몬드 화이트도 있고요. 뭐 좀 특이한 컬러도 있어요. 뭐 하이신스 레드라든가. 그래서 좀 특이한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특이한 컬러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블랙도 있고 회색도 있고요. 뭐 디젤 모델이지만 되게 또 정숙성도 좋고 승차감도 좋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 못지않게 좋습니다. 만족도도 높고 이 모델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십시오.